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 저는 오늘은 예정자고요. 제 임기는 내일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오늘은 예정자입니다.
아니, 아까 제가 임명장 드렸는데? 아직 아니에요?
예, 오전에 저희 대통령과도 같이 얘기를 했지만 대통령께서 이제 추진하고 계신 경제 형벌 합리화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공감하고 있고요. 우리 경제형벌 합리화를 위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과거에 경제형벌을 많이 도입했습니다. 근데 그 도입한 취지들이 있어요. 물론 지금 잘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합리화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잘 작동하기 위해 그것이 이제 목적했던 법 위반 행위를 얼마나 제재할 수 있나, 억제할 수 있는가, 우리 규제가 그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고서 무엇이 합리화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형벌을 완화하면 당연히 법 위반 행위에 대한 억제 효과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상응하는 법 위반 행위를 억제할 수 있는 경제적 제재를 강화하는 보완 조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관련해서 자꾸 이제 공시대상 기업 집단 관련 공정위 규제가 언급되어서 그 부분을 간단히 언급드리면요. 공정위의 규제는 기본적으로 자유로운 시장 질서, 혁신적 시장 질서를 최대한 높이는 것이 공정위 규제의 기본적인 목적입니다. 이 공정위 규제는 두 가지를 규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공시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사익 편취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공시 대상 기업 집단을 우리가 완화해 줄 때 공정위 규제에 이런 기본적인 공시 의무가 줄어들게 되는 것이고 사익 편취를 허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익 편취를 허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규제를 완화하는 것은 좀 어폐가 있는 거예요. 이건 합리화가 아닙니다. 그리고 시장 경제가 발전할수록 기업 경영의 투명성, 지배구조의 투명성은 강화되는 것이 이것이 합리적인 방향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아까 기재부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지원 절벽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시 대상 기업 집단 관련 규정을 원용하는 타 법률 혹은 타 부처 규제를 어떻게 개선하느냐, 그렇게 해서 어떻게 규제 절벽의 문제를 해소하느냐. 만약에 워낙 이 원용되는 법률이 너무 많아서 이 모든 법률을 하나하나 바꾸기가 불편하다. 그렇다면 그래서 공정위의 공시대상 기업 집단 규정을 뭐 GDP 대비로 완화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반드시 이 법이 요구하는 이 두 가지 규제의 목적, 기업 투명성을 강화하는 선진화, 시장 경제의 선진화, 그리고 사익 편취를 막는 규제 사각지대를 줄이는, 따라서 예를 들어서 사익 편취 규제를 공시대상 밖으로 확대하는 그러한 법률 개정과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아주 지당한 말씀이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